틱톡 젤리 먹방 포도맛. 와,
이거였다?
또 주의. 포도 모양. 포도 모양 두 개. 오. 어? 이거 무슨 모양이지? 이거 무슨 모양이지? 어쨌든 이런 모양 두 개가 들어있어요. 그러면 이거 하나씩, 이것도 하나씩. 동생 하나, 저 하나. 아니, 너 기다려. 나 먼저 한번 먹어보게.
<laughs>
아, 무서운데?
이게 왜? 이런 거지. 아, 무서울 것 같은데.
포도알 때문에 안 물어지는데?
응? 진짜?
와, 안 물어져. 너 기다려.
난 무너질 것 같은데.
응?
뭐해?
오, 안 물어지는데?
<laughs> 뭐합니까? 뭐합니까?
안 되는데.
<laughs> 뭐해?
비켜! 입으로 들어왔어요. 야, 이거 앞으로 숙여.
<laughs>
어, 이거 깨기 힘들다.
아, 이거 안 되는데?
갑자기 안 나오는데? 응, 있다.
아, 나왔다. <laughs> 나왔다. 아, 오, 탱탱해.
그래서 동생은 운이 안 좋은가 봐요.
<laughs> 뺏겼어.
너 먹어, 그럼.
언니 느낌 좋아.
응?
느낌 좋아. 앉아봐.
아, 싫어도 먹어. 자, 그 다음 먹어볼게요. 어우, 맛없다. 이번엔 이거 뭐야?
네? 이 모양. 포도 모양.
기다려, 조연서. 안 물어져, 이것도.
난 물어줬는데.
아,
아유. <laughs> 아.
안 돼. <laughs> 이거는 안 돼요. 너 먼저 먹고 있어? 과일 좀 갖고 올게.
그냥 이럴 바에 가위로 자를게요.
안 되네.
너도 잘라줄까 그냥?
응. 아.
어, 날라간다.
엄마. 얘 나 먹을 거야.
그거 먹는 거 아닌데? 그럼 나도 먹어.
응?
내 꼬다리 보면 맛없어. 맛은 똑같네. 근데 포도가 파란색인가?
응.
포도 보라색 아니야?
먹는 거 같은데.
근데 파란색. 이상입니다. 근데 이거 먹어보니까 어떻겠어요?
응.
맛있었어요? 저도 맛있었어요. 구독과 좋아요는 꾹꾹 눌러주세요.
좋아. 눌러주세요.
안녕.
안녕.